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입니다. 내시경 한 번씩 다 받아보셨죠? 위, 대장 이쪽을 많이 하는데, 자, 이렇게 내시경 검사를 하고 나서 한 번씩 용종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용종이 나오면은 일단 내시경을 시행한 의사는 일부 또는 전부 조직을 제거를 해서 병리과에다 맡깁니다. 병리과에서 이 검체를 가지고 조직 검사를 했을 때 나오는 결과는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악성 종양, 두 번째는 경계성에 있는 경계성 종양, 세 번째는 일단 암이 아닌 양성 종양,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올 수 있는데, 자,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우리가 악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일반암 진단금이 지급이 될 거고, 경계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경계성 암 진단금에서 1, 20%만 지급이 될 거고, 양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암 보험과는 관련이 없고, 보통 우리가 위장관 쪽으로 용종을 제거를 하고 조직 검사를 했을 때 조금 특이한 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현재로는 신경내분비 종양이라 부르고 과거에는 암과 유사에 대해서 유암종 또는 카시노이드 종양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암 진단금으로도 받을 수 있고 경계성암 진단금으로도 받을 수 있는데, 자, 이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환자가 가입한 암 진단금이 1억이에요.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하고 결과를 받았을 때 똑같이 1억으로 가입을 했지만 이 진단으로 1억을 다 받는 분이 계시고, 이 진단으로 1억에 1, 20%인 1,000만 원, 2천만 원만 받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나뉘거든요. 그 나뉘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이제 그 주치의가 코드를 어떻게 내려주느냐. 일반암 진단금을 받기 위해서는 C 코드를 받아야 되고, 경계성 같은 경우에는 D 코드가 나옵니다. 주치의에 따라서 이걸 C로 내려줄 수도 있고 D로 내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보험금이 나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환자가 가입한 암보험의 가입 시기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고, 각 보험회사별로 이 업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업무 지침이라든지 이런 프로세스에 따라서 지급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저희도 이제 얼마 전에 그런 사건 하나 처리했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험을 총 4개를 가입을 했습니다. 직장에 있는 신경내분비 종양으로 진단이 되었고, 우리가 총 4군데에다가 법률 의견서를 보냈습니다. 해서 3군데는 지급이 됐어요. 근데 한 군데에서는 지급이 안 됐는데 하필이면 그 보험회사가 가입 금액이 가장 컸습니다. 일단 그 보험회사에서 왜 면책을 했는지 그 면책 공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수신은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법률 의견서를 보내고 제가 답변을 받았고요. 쭉 기본적인 내용이 나와 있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볼게요. 약관이 규정하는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되는 질병으로 모모병원 주치의 누구누구로부터 진단서상 D37.5. 자, 이분은 일단 담당 주치의가 D37.5로 진단해줬습니다. 직장의 행동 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카시노이드 종양으로 확인되며 모모병원 모모 교수님 면담을 했는데 D37.5가 맞다. 그렇게 해서 금번에 청구하신 암진단비는 부득이 보상하여 드리지 못합니다. 라고 이제 면책 공문을 보냈습니다. 어쨌든 이 사건은 저희가 풀긴 풀었어요.
전액 다 지급을 받았는데, 물론 이제 주치의도 저렇게 진단 코드를 내릴 수 있습니다. 소화기내과 주치의도 저렇게 진단 코드를 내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암의 진단은 병리학 의사가 진단을 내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병리학적으로 어쨌든 이 부분을 C 코드로 받아서 최종적으로는 보험회사에 청구를 했고 금액은 다 지급을 받았습니다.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 진단을 받으시고 일반암이 아닌 경계성 종양으로 지급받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본인의 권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